제라늄 분양합니다. 5포트 한 세트 택비 포함해서 5만원입니다. 자, 제라늄 분양 시작할게요. 오늘은 꽃이 다 핀 아이들 거의 다 꽃이 피었고요. 저쪽에 호닝페리 두 아이만 지금 꽃몽울이 올린 상태예요. 그러니까 화사하게 색깔을 좀 맞춰봤습니다. 첫 번째로 호닝페리 깨순이하고 이렇게 브릿지가 들어간 아이. 오늘 선별한 아이들도 초보 집사님들이 키우시기에 순둥순둥하고 묻어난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호닝페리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지금 사이즈가 이 아이는 아직은 꽃이 없는데 꽃망울이 저렇게 있습니다. 저기 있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꽃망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호닝페리가 큰 아이가 꽃이 피어있는 애들이 있긴 한데 포장 박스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큰 박스를. 그래서 지금 작은 아이들로 선별을 하다 보니 저렇게 이제 아직 꽃이 덜 핀 아이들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그래니 바터. 자, 요 그래니 바터인데요. 분홍색이 아주 은은하게 잘 퍼져 있는 꽃입니다. 그래니 바터 이렇게, 요 아이는 이렇게 자른 흔적이 있고요. 외목대로 키우시기 좋은 수형입니다. 여기 꽃대도 하나 또 올라오네요. 자, 두 번째 세트의 그래니 바터는 이렇게, 요 아이도 아래 아이 하나 따서 삽목을 하시면 되겠고요. 꽃망울 여기 한 개 꽃 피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자, 여기도 자른 흔적 있고요. 꽃망울 하나 꽃 피어 있는 아이. 이렇게 꽃망울 3개나 되네.
자, 세 번째는 오렌지 마멀레이드입니다. 오렌지 마멀레이드, 얘는 꽃대가 하나, 둘, 세 개나 되네. 우와, 이렇게 오렌지 마멀레이드 색감이 너무 이뻐요. 은은한 살구빛깔로 해서 너무너무 이쁜 오렌지 마멀레이드입니다. 저희 지금 꾸안꾸 정원으로 꽃 사러 오시는 분들이 이 오렌지 마멀레이드를 좋아하시더라고요. 색감 때문에. 자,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여기도 꽃대 하나 또 있고요. 자, 세 번째. 얘는 조금 묵은둥입니다. 이 아이 가져가시는 분들은 삽목도 많이 할 수 있고요. 꽃대도 주렁주렁 주렁주렁 꽃대가 주렁주렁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봄날엔도 이제는 꽃이 다 폈어요. 봄날엔 이렇게 꽃이 다 폈고요. 포기도 이렇게 엄청나고 얘는 줄기가 세 개야. 세 개고 꽃망울이 또 이렇게 여기도 잡혀 있고 포기가 엄청 튼실하죠? 아, 이런 애들은 진짜 팔기 아까운데. 근데 제가 다 품고 있을 수가 없어서 자리가 모자랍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 빼기 하는 거고요. 꽃망울 두 번째에도 꽃망울 여기 꽃 피고 있고요. 꽃망울이 또 있을라나? 두 개. 또 올라올 거고요. 자, 세 번째 아이. 얘는 제가 밭에다가 올려놔갖고 뿌리 탈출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봄날엔 여기도 꽃, 또 이렇게 두 개네. 꽃대 둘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장미 화형으로 피는 스텔라덤. 스텔라덤. 여기도 꽃망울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자, 이 아이가 몸집은 좀 작지만 제대로 장미 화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꽃망울 있고 꽃망울 2개. 여기도 포기가 조금 크지요. 자, 이렇게 지금 피어나고 있습니다. 곁가지에서 또 꽃망울 올라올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5포트가 한 포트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이고요. 전화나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겠고, 요번에는 제가 특별히 선물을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가 제 파종이 파비아인데요. 파비아. 헛꽃이지만, 그리고 이제 빈티지스런 주황색. 지금 여기 꽃들 중에 주황빛이 없어서 요거를 구색을 맞춰서 선물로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파종이기는 하지만 판매를 해야 되겠지만 처음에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께 나눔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. 얘가 삽목이 <laughs> 엄청 잘 돼서 굳이 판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갖고 첫 번째는 나눔을 좀 하겠습니다. 여기 파비아 판매는 제가 야외로 나가서 판매할 때 그때 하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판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날, 즐거운 날, 미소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주문 많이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